네, 나오나요? 밴드에서?
네, 이제 나와요.
네. 네, 죄송합니다. 밴드에서 송출이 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되고 있어서. 네, 우리 지금 고 박옥주 집사님 장례 예식 진행 중이어서 지금 외부에 있습니다. 교역자들도 다 같이 있는 상황이라 밖에서 인도하는 거 죄송하게 생각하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시는 우리 모든 공동체 가운데 또 슬픔 당한 가정 위로하는 중에 있습니다. 하늘의 위로와 좋은 소망으로 모든 예배마다 함께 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활의 소망과 복음을 믿는 사람들의 기쁨이 슬픔 당한 가정 위에 넘치게 하옵소서. 온 우리 성도들 또 언젠가는 우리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에 우리 코의 호흡이 끊어지는 그날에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때에 우리의 믿음이 여전히 하늘을 바라보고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밖에 있는 상황이라 지금은 또 유튜브가 안 나올 겁니다. 그래서 밴드로만 진행이 되는데, 예, 변수가 있어 죄송하고요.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인자가 예수님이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오실 때 모든 민족을 앞에 모으고 양과 염소를 구분하신다고 하는데 그 기준이 얼마나 뭘 열심히 했는가 잘했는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했는가 이런 것들이 기준이 아니고 양과 염소를 나누는 기준 단 한 가지입니다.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사랑을 베풀었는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겠죠. 물론 그냥 단순히 사랑이 많은 것, 다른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실제로 주었는가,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라는 계명을 지켰는가 여부입니다. 지켰는가 안 지켰는가라고 하면은 온전히 지킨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키기를 원했는가, 사랑하기를 원했는가라고 물어보면 그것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증거 중에 하나는 그 안에 계신 성령님이 그를 이끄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이 그 안에서 계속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은 내가 사랑해야지, 사랑하기 싫은데 사랑해야지 하고 결심해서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또 한 가지가 양들에게 왕이 묻습니다. 너희들 이리로 나와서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해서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걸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이런 말씀을 쭉 하세요. 너희들이 나에게 그렇게 해줬다. 그러면 이제 그 양들이 나와가지고 우리가 언제 했습니까? 왕이시여, 하나님, 예수님, 우리가 언제 했습니까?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너희가 그때 그 작은 사람에게, 너희가 그때 그 받을 만하지 않은 사람에게 했던 그것이 사실은 나에게 한 것이었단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염소들을 불러서도 똑같이 하십니다. 너희들은 내가 병들었을 때 돌보지 않았고 내가 먹을 것이 없을 때 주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쭉 하세요. 그럼 이제 염소들은 우리가 언제 안 했습니까, 주님? 주님께 다 했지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주지 않았던 그것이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란다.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하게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순종할 수도 있고 모르는 사이에 불순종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랑의 계명은 더욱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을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 섬기면서 이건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사실 나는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한 것이 주님 보시기에는 아주 특별한 일일 수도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준이신 거죠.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는가. 그래서 그 기준은 진리의 말씀 안에서 늘 우리가 찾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작은 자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가 누구냐? 보통 가난한 사람, 헐벗은 사람, 감옥에 가 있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 이런 분들을 생각하시죠. 근데 이런 분들은 눈에 보이는 작은 자들입니다. 눈에 보이는 작은 자들에게 측은지심이 일어나는 것은 꼭 믿음이 아니라 할지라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건 세상 사람들도 다 하잖아요. 불쌍한 사람 도와준다는 건. 근데 우리가 보아야 할 작은 자들은 누구일까요? 그리스도인들만이 볼 수 있는 작은 자는 누구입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잘 알지 못하는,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잘 몰라서 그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형제 자매들.
스스로 작은 자지만 큰 자라고 우기면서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 그러니까 사실은 사랑하고 섬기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을 뜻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자가. 자칭 큰 자, 작지만 자칭 큰 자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허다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교회 안팎에. 근데 그때 계속 제가 드리고 있는 말씀대로 때로는 원수를 은혜로 갚는 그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게 스스로 작은 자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그 사람에게도 우리가 주님께 하듯 하는 겁니다. 그게 주님께 사랑받은, 주님께 구원을 받은 사람들의 삶의 어떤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게 그렇게 쉽다고 얘기할 수는 없죠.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다시 받을 것을 생각하지 않고 준다는 것, 이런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에서 만약 우리를 향해서 투자 가치를 보시고 죽으셨다면 저는 아마 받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 은혜를. 우리가 받을 만한지 재고 주셨다면 사실 우리 중에 많은 수는 그 은혜 안에 들어가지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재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주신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그 은혜를 다른 형제 자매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낼 수도 있는 것이지요. 기준이 하나님인 겁니다. 그래서 기준이 예수님이고, 기준이 예수님의 십자가인 것이고, 기준이 예수님의 복음인 것이죠. 오늘 어떤 작은 자를 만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슬퍼하는 형제 자매들을 만나실 수도 있고, 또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형제 자매들을 만나실 수도 있고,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스스로 작은 자라고 여기지 않는 자칭 큰 자인데 작은 자, 그런 형제들이나 친구들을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든 여러분, 그분이 우리 주님 예수님으로 보이실 수 있기를 바라고, 저분에게 오늘 내가 의지와 마음을 들여 섬기는 것이 주님이 받으시는구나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래요. 그냥 단순히 내가 아우 내가 억울하다, 내가 그냥 잘해주는 거면 억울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주님이 그걸 받으신다고요.
이 관점이 달라질 때 그 관계와 섬김에 담긴 진심도 달라질 수 있고, 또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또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기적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 사랑과 섬김 속에, 우린 이미 오른편에 있는 양들이에요. 그 기준을 따르고 있으니까, 그 기준을 따르기 원하니까, 그 섬김 속에 그런 놀라운 증거와 기적들이 나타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곧 하관 예식이 진행이 될 텐데, 슬픔 당한 우리 강종환, 김윤희 성도님, 또 강은비 어린이, 지금 청소년인가요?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김중빈 어르신 할아버지 이제 혼자 되셨습니다. 건강도 많이 안 좋으시고 마음도 힘드실 텐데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로 오늘도 함께 예배합니다. 주님, 양과 염소를 세우실 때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너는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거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 마실 거 주지 않았다고 하실 때, 주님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라고 반문하지 않고, 우리가 오늘 만나는 작은 자들에게 주님께 베풀듯 주님께 드리듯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도록 주님 우리의 눈을 바로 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넉넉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길이, 사랑의 길, 섬김의 길, 사명 감당하는 길이 우리 앞에 계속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경황이 없는 중에도 함께 예배합니다. 주님 모든 형제 자매들 마음 위로하시고 특별히 슬픔 당한 가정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힘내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갑시다.